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으로 인사하십시다. 유월입니다. 환영합니다. 행복하게 보내세요. 아, 유월 기대가 되죠?
네.
아, 유월에 호구 보울의 달이라고 하는데 왜 그런가 했더니 우리들의 삶이 느슨해질 때 전쟁이 일어났어요. 정신 차리라고. 옆에 분하고 한번 정신 차립시다. 한 번 더 하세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정신 안 차리면 큰일 날 수밖에 없어요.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냐면 일월서부터 오월 행사, 많은 행사 치르고 모두가 다 아유 힘들다, 아유 바쁘다, 아유 돈 많이 썼다, 막 그런 일. 모니터 조금만 올려주세요. 모니터를 올리더라고요. 막 그런 일인데 딱 한 가지 있어요. 정신만 차리면 돼요.
네.
영적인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가서 보면 예수님께서 갑자기 혼인잔치의 비유로 하면서 열 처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이미 다 올해 예수 믿은 사람들은 결론 내리셨죠? 아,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하냐면 다섯 처녀는 슬기롭고 다섯 처녀는 아, 땡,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맨날 우리가 슬기로운 줄 알지만 얼마나 미련하게 살고 있는가를 우리는 깨달으면 되지요.
아멘.
그래서 아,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 말씀의 제목을 따라서 합시다. 주여, 나의 소원을.
주여, 나의 소원을.
다시 한번 크게 시작.
주여, 나의 소원을.
네, 제가 귀가 조금 멍멍해요 지금. 어, 지난 한 주간 동안 선교지 잘 다녀왔는데 너무 뜨거워서 더워서 에어컨을 틀고 밤새 잤더니 여지없이 에어컨을 내가 못 이겨서 목감기가 와서 귀까지 좀 작게 들리는데 여러분들이 반응이 없으면 저도 늘어지는 거예요. 막 듣는 사람이 정신 차려서 들어야 전하는 사람도 최선을 다하는 거고.
아멘.
아셨죠? 그래서 바짝 정신 차려서 유월달 수도인데 말씀을 듣고 우리는 승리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 다시 한번 주여.
주여.
그 다음 거 해야지 소원.
나의 소원을.
그럼 제가 주여 할게요. 그러면 주여, 뭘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렇죠? 정말 나의 소원이 뭔가를 우리가 알고 어떻게 준비하면 그 소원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아, 서론적인 건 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는데, 첫 번째로는 나에게 등불을 들게 해달라는 소원이 있어야 됩니다. 뭘 들게 해달라고요? 등불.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 열 처녀들은 초대를 받았는데 그 잔치집에서 등을, 등불을 밝히는 그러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이스라엘은 결혼식이 이제 중동 지역이기 때문에 낮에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어, 떼약볕에서 결혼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어, 필리핀 졸업식 세 군데를 다녀와도요, 정말 에어컨이 있으니까 할만하지요. 에어컨이 없는 데는요, 숨이 턱턱 막혀요. 그중, 그러니 뭐 중동 지역은 이미 말할 수 없는. 그러니까 모든 행사들은 대부분의 이제 해가 떨어질 때쯤 되면 기온이 이제 어, 내려갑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면은 그래도 무슨 행사를 할 만한 그런 날씨고 그런 환경이에요. 중동 지역은 결혼식을 저녁에, 밤에, 늦은 시간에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밤에 어두움을 밝히는 등불을 드는 요원들이 필요한데 그 등불을 드는 사명으로 이 열 처녀들이 선택을 받습니다. 그래서 처녀들은 등불을 들므로 먼저 어떤 일이냐면 자신들의 앞을 밝힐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의 앞길을 밝힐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등불을 든 처녀들의 역할입니다. 그 잔치집에서 물론 신랑 신부도 최대한 이제 아름답게 준비하고 의복을 입었겠지요. 그리고 열 명의 처녀들도 그 잔치집을 화려하게 아, 밝히기 위해서는요, 보통 준비된 여인들이 아닙니다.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준비하고 그리고서는 그 잔치를 돕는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바로 이 말이에요. 나도 좋고 남에게도 도움을 주는 삶을, 바로 등불을 밝히는 삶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처녀들처럼 등불을 들어서 나에게도 유익이 되고 이웃에게도 유익을 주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옆에 분하고 나도 유익되고 당신도 유익되기를 바랍니다. 그죠? 내가 등불을 들므로 내 앞길도 밝아질 뿐만 아니라 바로 함께 있던 그들도 그 어둠 속에서 그 도움을 받고 함께 잔치에 참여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는요, 세 가지 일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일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나도 나쁘고 남에게도 나쁘게 하는 일의 결과를 가져오는 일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내가 잘한다고 했는데 나도 손해보고 어려움을 당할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해를 끼치는 결과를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처음부터 악의적인 게 아니에요. 나도 잘 될 뿐만 아니라 너도 잘 되기를 원해서 뭘 투자를 했는데 내가 그만 어려움을 당해. 내가 어려움을 당하니까는 남도 어려운 결과를 던져줄 경우가 있어. 그래서 모두가 다 나쁜 결과입니다. 가룟 유다 보세요. 자기 딴에는 가장 실속 차리는 일이라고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았어요. 그런데 그 길이 모두가 다 나쁜 결과를 만드는 길이었지요. 죄 없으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고 자신은 그 은 삼십을 이제 써보지도 못하고 성소에 던져놓고 목매어 죽는 결과를 가져왔어요. 나도 나쁘고 상대에게도 나쁘게 되는 그러한 일의 결과가 있다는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일의 결과는 나는 좋은데 상대방에게는 나쁜 결과를 주는 일의 결과가 있어요.
이 말이죠. 나는 좋다고 행하고, 나는 좋아서 말하고, 나는 좋아서 행동하니까는 마음이 후련해요. 와, 그냥 온 천하를 다 얻은 기분이야, 기분이야. 그런데 상대방에게는 아주 악한 영향을 주고 상처를 넘어 남겨주고 낙심케 해서 살기가 힘들게 하는 일의 결과입니다. 그런 사람이지요. 자기는 뒤끝이 좋대요. 그러면서 아주 남한테 자기는 말을 막 퍼대서 시원한데 상대방에게는 여가 비수 갖고 쳐다주고 아주 고민하고 고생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 여기는 없지요. 여기는 없지요. 여기는 있을 것 같아. 나만 좋으면 되는 내 결과를 상대에게, 여러분 보세요. 야곱을 보세요. 야곱은 참 욕심쟁이지요. 아버지를 속여요. 자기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에서를 속이고, 형 에서를 속입니다. 자기 좋으려고 부모를 속이고 형제를 속이고 난 결과는 어떤 거예요? 이 가정에 파탄이 생긴 겁니다. 사실은. 결국은 아버지를 두렵고 형이 두려워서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간 자예요. 엄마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그것을 알고 있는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이십 년 동안 야곱이 돌아올 때 형 에서는요 칼을 갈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나만 좋으면 되는 게 아니라 나도 좋아야 될 뿐만 아니라 상대도 좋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의 결과는 나도 좋고 남에게도 좋은 결과를 주는 일의 결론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의 등불을 들고서 자신 앞도 밝게 하고 다른 사람의 앞길도 밝게 하는 삶을 살았지요. 벳새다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두 개와 물고기 다섯 마리. 빨리 반응이 나와야지요. 어떤 사람은 그냥 아멘 하고 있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강주리가 남은 사건이지요.
예수님은요, 그 많은 무리들이 말씀을 듣다가 때를 걸러요. 그리고 말씀을 다 마치고 나서 자기의 이제 곳으로 집으로 가야 되는데 그만 기진맥진하고 광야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봐 제자들에게 무슨 무슨 진로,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들이 저 사람들에게 떡을 나눠주라고 그래요. 지금 떡을 구입할 수도 없고 이 많은 사람을 나눠줄 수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도시락 하나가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시락을 예수님의 손에 들려지고 축사하고 오십 명씩 백 명씩 무리를 지어서 앉게 하고 그리고서는 나눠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랬더니 오천 명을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자, 그런데 이 어린아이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먹어야 할 도시락이 어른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손에 들려졌어. 이 어린아이는 배가 고팠을 겁니다. 아니, 서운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의 결론적으로 배가 고팠을까요? 배가 불렀을까요? 왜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대요. 먹고도 남았대요. 그 말은 모두가 다 넉넉히 먹었을 뿐만 아니라 이 어린아이에게도 배부름의 은혜가 있었다고 하는 반증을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어린아이는 자신도 좋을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기쁨과 배부름의 만족을 주는 그러한 일의 결과가 나왔어요. 로마로 가는 배가 풍랑을 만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경을 헤매요. 근데 그 배는 이백칠십육 명의 승객과 선원이 승선하고 바울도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압송되어져 가는 배였습니다. 그런데 보름 동안, 보름이 넘게 계속되는 풍랑으로 모든 사람들이 기진맥진해서 삶의 의욕이 상실되어져 있는 그 배 안에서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하루 이틀 어려움 당하는 거는 견딜만 합니다. 그러나 그 괴로움과 힘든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면 단 한마디로 한번 따라서 하세요. 그냥 순진하게 힘들다. 한 번 더 하세요. 어렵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계속되어지면은요, 한 번, 두 번은 괜찮아요. 근데 일이 계속 반복되어지면은 모든 사람들이 힘들다고 안 된다고 부정적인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와서 이제 쌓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힘들어서 웃을 사람 없습니다. 한 번, 두 번은 견딜 만한데 보름 동안 그 배에서 풍랑을 맞아서 요동치는데 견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모두가 다 식음을 전폐했어요. 모두가 살가망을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들 앞에 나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증거하고 떡을 들어 먼저 자신이 먹고 다른 사람에게 권하여 그들도 먹게 하는 사건이 나와요. 그래서 그 승객들이 바울의 위로와 권유로 힘을 차리고 풍랑에 도전해서 모두 구원받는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유월 오늘 첫 주일입니다. 뉴스에 보니까 저 부천 장미공원에 장미가 만발했답니다. 울긋불긋 많은 사람들이 아마 오늘도 인산인해를 이룰 거예요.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서울의 어느 교회는 경로관광을 둘이 모시고 왔다고 그러면서 필리핀에 있는데 큰 처남이 전화, 문자가 왔어요. 집에 교회에 계시냐고. 그래서 없다 그랬더니 계시면은 그 어른들 모시고 삼산교회 오시냐고 그랬다. 그래서 있을 때 오지. 그러면서 이제 아 그렇게 벌써 꽃이 만발한 그런 계절인데 여러분 등불을 든 처녀들처럼 자신도 복되고 남도 복되고 위로와 기쁨을 안겨주는 유월 한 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로는 나로 기름을 준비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소원이에요. 자, 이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지혜로운 자들이라고 했어요. 슬기로운 자들이라고 했어요. 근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이 여인들을 미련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차이점이 바로 바로 기름을 준비했느냐고 하는 거예요. 기름을 준비했다고 하는 이 자세는 단 이겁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앞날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다.
아멘.
미련한 다섯 처녀는요, 앞길을 바라볼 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이 말이에요. 되는 대로 사는 사람, 닥치는 대로 사는 사람. 그러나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만일에 신랑이 더디 오는 일을, 일도 있을 수 있다고 그러면서 미래를 바라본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등불을 늘 선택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신랑이 더디 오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름을 더 준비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아멘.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볼까요? 우리 집에 손님을 초대를 했는데 한 열 명을 초대를 하려고 하고 음식을 준비했는데 아, 얼마나 인기가 있든지 스무 명이 들어왔어. 그러면 음식이 분명히 모자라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열 사람은 돌려보내? 한국 사람은 절대로 못 돌려보냅니다. 이 정이 있기 때문에. 또 인기가 있어서 어? 열 명만 준비하고 오라고 했는데 스무 명이 왔으니 지혜로운 여인은 이렇게 할 겁니다. 음식이 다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어제 먹던 국수가 찬장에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국수를 꺼내다가 물을 끓이고 빨리빨리 삶아서 거기다 있는 거 야채 쓸어 넣고 거기다 참기름도 좀 넣고 온갖 다 비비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부름받은 의미가 있잖아요.
아멘.
그래야 등불을 끈 가치가 있잖아요.
아멘.
그 피곤함을 이기고 잠을 이겨면서 눈을 비벼가면서 기다렸던 그 수고가 헛되지 않잖아요.
아멘.
저는 이 설교를 할 때마다 늘 그 생각이 들어요. 이 목사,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요, 이 목사, 나 너 도무지 알 수 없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 지금까지 사십 년의 목회를 했어도, 스물다섯에 목회를 시작했어도 마지막 주님 앞에 지금까지 달려왔을 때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고 말하셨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 나의 청춘을 이제 청년 때부터 드렸던 헌신이 다 헛된 것이고, 그렇게 몸부림쳤던 그것도 헛된 것이고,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이 아닐까. 건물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내가 주님을 만나고 있느냐고 하는 거예요. 그 신랑, 오실 신랑을 영적으로 우리가 준비하고 있느냐고 하는 거예요. 단 한 명이 모이면 어떤가요? 수천 명이 모이지 않으면 어떤가요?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래, 수고했어.
아멘.
김장로 수고했어.
아멘.
이권사 수고했어.
아멘.
그 잔치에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영적인 삶.
아멘.
근데 우리는 이것을 지금 놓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나 더 하고 마칠게요. 한국 초대교회사 이용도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도에 아주 한국 강산을 어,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이용도 목사님입니다. 이 이용도 목사님이 평양의 산정현교회의 부흥회를 인도하게 됐는데, 이제 기차를 타고 평양역으로 오시면 여기서 마중을 나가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이 목사님은 늘 한복을 입고 다니십니다. 뭐 그냥 깨끗한 것도 아니고 늘 활동하니까는 한복을 입고 이제 집회를 다니시는데, 아, 그 평양역에 흰 두루마기를 입고 역에 내렸어요. 이 산정현교회 장로님들이 그래도 아주 한국에서 유명한 동사님, 강사님이 오신다니까는 한 시간 전에 평양역을 가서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뭐 그, 뭐 얼굴을 알겠어요. 이름만 들어서 초대를 하니까는. 그래서 아, 그래도 강사님을 오시니까는 헬썸하고 양복을 입고 뭐 중절 모자 쓰고 누군가 좀 가방 하나 들고 어? 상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평양역에서 이 산정현교회 장로님들이 한 시간 전에 나가서 기다리는데 그런 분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이게 집회 시간은 다 됐고, 그래서 장로님들이 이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더니 교회는 집회는 시작됐지요. 찬송하고 기도하고 이제 막 난리가 나고 강사님은 강단에 올라가서만 아, 이제 설교만 집회만 인도하면 되는데 오질 않은 거예요. 빈손으로 장, 장로님들 돌아서 목사님, 강사님이 안 나타나셨다고. 어, 어떻게 하냐고. 목사님이 설교하셔야 되겠다고 이렇게 보는데 설교 시간이라고 했더니 이영도 목사님이 저 회중석에서 투벅투벅 걸어 올라오시더래요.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런 사람이겠지라고 하는 판단 선입견 때문에 여러분, 그 이후에 성령의 역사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한국 교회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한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수고하고 계획하고 노력한 일들이 다 성취될 수 있도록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신랑을 맞을 수 있는 복된 자리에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의 첫 주일, 오늘 우리는 나도 좋고 남도 함께 좋은 등불을 들고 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신랑이 더디 올지라도 기름을 더 준비하자고 예비한 다섯 처녀들처럼 앞길을 바라볼 줄 아는 영의 눈을 갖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신랑을 맞아 복된 자리에, 잔치자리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맡겨주신 목적을 완성하는 우리 삼산의 온 성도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